네, 안녕하세요. 수카입니다. 어, 오늘도 그랜져IG가 도착해서 시공이 다 끝났고요. 어, 내부 시인성과 외부 시인성을 비교해 드리기 위해 저희가 지금 그랜저 차종으로 이동해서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주차장으로 가고 있고요. 그랜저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저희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저희 주차장이고요. 네, 저 보이고 있는 저 차종이 그랜저 하이브리드. 네, 색상이고요. 이제 이 차종은 지금 썬팅 자체를 아마테라스 썬팅으로 시공하였고요. 어, 전면은 HN, HN 등급으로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보시게 되면 HN 삼십오 퍼센트, 측후면은 HN 십오 퍼센트, 측후는 십오, 뒤로는 HN 오 퍼센트로 시공하였습니다. 지금 운조보다는 뒤쪽이 좀 더 까만 느낌이 드실 거예요. 네, 뒤로는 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열선 쪽이고요. 열선은 당연히 한 장 시공으로 시공하였고요. 자, 보시게 되면 이제 측후면으로 들어가시고, 자, 실내 시인성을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측후면은 운조는 십오 퍼센트, 뒤로는 오 퍼센트, 전면은 삼십오 퍼센트로 시공하였습니다. 자, 시인성도 상당히 맑은 느낌이고요. 블랙박스는 요즘에 많이 시공하고 있는 아이나비 큐엑스디 삼천이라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마테라스 보증서입니다. 정품 보증서가 발행이 되고요. 어, 예약 잡고 오시게 되면 최저의 금액으로 최선을 다해서 시공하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남 수카였습니다.